날마다 주님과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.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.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. 아멘.
날마다 주님과 함께, 오늘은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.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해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는 말은 예수님이 사신 것처럼 우리도 살으라는 것입니다. 그런 옷을 입으려면 내적으로 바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셔야 합니다. 그 그리스도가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나타낸 것은 오직 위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이요, 또 우리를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구원한 것입니다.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 수많은 영혼들을 사랑해서 순교 정신으로 복음 전도를 열심히 해서 그리스도와 생애를 같이하여 주님과 함께한 영광을 꼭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살아야 할 내게 준 세월, 내게 준 육신의 때를 육신의 요구, 정욕을 위해서 육신을 위해 도모한다면 그 죄값으로 내 영혼은 파멸을 당할 것이며 내 목숨이 끝나는 순간 내 삶의 가치는 심판으로 끝날 것입니다. 오늘 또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육신의 정욕으로 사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서 이분이 예수라고 옷 입듯 그를 보이는지 잘 생각하면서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답게 예수의 특성, 예수의 근성, 예수의 심정, 예수의 성품으로 하나님께 죽기까지 순종하며 이웃 영혼을 죽기까지 복음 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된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